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저에 대한 고백서, 충격적일 수 있는 셀프 폭로를 하겠습니다. 자, 두근두근두근두근. 저는 한국 주식 공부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예 하지 않습니다. 즉, 나태해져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실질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매일마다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290명에게 보내드리는 하루에 한 번 카톡이나 문자 내용 작성을 위해서 잠깐 추천주 소개주 위주로 훑어보는 정도입니다. 훑어보는 것은 한 2, 3분 보고 제가 독수리 타법인 관계로 문자나 카톡 작성은 15분 내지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유튜브 추천주는 실적이 좋지 않습니다. 이유는 제가 세력도 아니고 제가 차트 설명해봤자 어차피 맞지도 않습니다. 이유는 차트는 세력이 만드는 것인데 세력이 바보도 아닌 이상 똑같은 과거의 사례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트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다만 저 큰 흐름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할 때 유튜브 소개 종목 AS 영상 제작할 때 일주일간 뉴스 검토나 공시재료 확인도 없습니다. 바로 영상을 만들 때 그때 영상을 제작하는 동시에 같이 봅니다. 그때 솔직히 그때 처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 채널 운영자 너무나 날라먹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지금 날라먹고 있는 것입니다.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영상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쓰레기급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영상을 되도록이면 멀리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어차피 제가 만든 영상은 틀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카톡과 문자를 보냅니다. 당신이 말한 그 가격 올라간다는데 아직도 안 올라왔다. 오늘 어떻게 된다고 했는데 이번 주 어떻게 된다 했는데 그대로 되지 않았다.
오죽 답답하면 저에게 그런 카톡이나 문자 보내겠습니까? 다 압니다. 오죽 답답하시면 그랬을까? 인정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럴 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록 한국 주식 공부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저 그동안의 경험에 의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부를 안 한다고, 공부를 거의 하지 않는다고 그 영상이 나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저는 다른 유튜브나 주식 채널 영상을 시청하지 않습니다. 딱 두세 건 영상을 시청하지 않고 댓글에다 유튜브 구독자 많은 10만 명 넘은 유튜브 주식 채널 댓글에다 한두 번 댓글만 단 적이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시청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 판단을 방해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저 자신을 판단을 믿기 때문에 남의 영상을 시청하면 저 자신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오로지 저는 저 영상의 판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남이 올려준 영상 절대 시청하지 않습니다. 특히 경제방송, 주식방송, 케이블TV 주식방송도 아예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봐야 할 이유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의 내용이 주먹구구일 겁니다. 들쑥날쑥일 겁니다. 전문 용어도 아예 없습니다. 왜냐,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책을 읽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1990년 그때 당시에는 주식책이 없었습니다. 정확히 따지면 다 미국 그 주식 이론에 대한 영어로 된 것을 번역해둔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책을 읽기 싫어합니다. 그리고 실모가 주식책을 읽어야 할 필요성도 못 느낍니다. 저는 오직 경험에 의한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국 주식 공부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이 점을 항상 명심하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 영상을 보실 때 이 남자 또 틀리겠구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2017년부터 해외 주식 종목 연구에 매일마다 4, 5시간씩 투자 중입니다. 베트남 주식은 2014년부터 종목 연구 중에 있습니다. 베트남 주식이 이렇게 빠른 이유는 제가 지금은 100억 원 줘도 카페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만 베트남 주식이 2014년도에 무료 카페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베트남 주식을 연구하게 됐습니다. 본격적인 해외 주식 연구는 베트남은 2014년부터 했고요. 2017년부터 미국, 중국, 홍콩 종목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하느라고 한국 주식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현재 상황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폭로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저는 파생 올인 쫄딱 망해서 조카의 소액 투자금 150만원 이하로 투자 중입니다. 미국 주식을 2019년 7월부터 매매 중임을 처음으로 폭로합니다. 왜냐? 제가 왜 미국 주식을 소액 투자금으로 하게 된 이유는 있습니다. 미국 주식을 추천하려면 어느 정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리 2017년부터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매매해보는 것과 공부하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방법이 없어서 쫄딱 망해서 방법이 없어서 할 수 없이 조카의 소액 투자금으로 미국 주식을 매매 중입니다. 조카의 소액 투자금으로는 손실은 안 나온 상태입니다. 미국 주식. 그리고 2020년 5월달 구독자 두 분이 저 열정을 믿고 해외 주식 종목 연구에 올인하도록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응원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분이 저를 계속 지금 이제 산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산등성이까지 올린 다음에 낭떠러지에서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는 이제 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 두 분이 저를 산 꼭대기까지 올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낭떠러지에서 떨어지지는 않겠죠. 자, 다섯 번째. 그리고 이 두 분에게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음적으로 응원이 얼마나 큰 가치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다섯 번째, 유튜브 때려쳐라는 시청자 댓글이 끊이지 않습니다. 2월달, 3월달. 2월달 초록뱀 2195원 상승 찍고 3월달 폭락했을 때 제가 추천을 하지 않았지만 얼떨결에 구독자 종목 산다 하면서 저의 추천주가 되어버린 EM플러스, 즉 옛날에 나노메딕스 이 두 종목에 대하여 그동안에 네이버 종목방과 유튜브 저의 영상 댓글에 비난글도 쇄도했고 그 덕분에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건강도 해치고 그랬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좀 올라가지 않으니까 좀 안 좋은 댓글도 많이 보이고 안 좋은 카톡과 문자도 보입니다. 그 모든 이유는 제가 학원 주식 공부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유튜브 때려치라는 친자 댓글이 지금도 끊이지 않는다는 사실, 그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혀가 짧지 않습니다. 자꾸 혀가 짧다고 작년 한 5, 6월 달에도 어떤 분이 유튜브 시작하자마자 어떤 분이 혀 짧다고 댓글 달았습니다. 유튜브에다. 또 최근에 어떤 시청자 여러분이 혀가 짧다고 댓글 답니다. 또 작년 12월인가 또 댓글 답니다. 혀가 짧다고. 저는 혀가 짧지 않습니다. 자꾸 시청하시면 저 어눌한 말투로 알아들을 수 없는 묘한 매력에 중독됩니다. 왜냐? 왜 묘한 매력에 중독되냐면요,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여러 번 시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 매력에 빠지게 됩니다. 그 때문에 저 매력에 빠지실 분들은 계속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저는 6가지 그동안에 감춰졌던 비밀 또는 일부 알려졌던 비밀을 공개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주식을 망한 입장에서 최대한 30년의 쓸모없는 경험이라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요, 때려치라는 분들 있다는 것도 인정합니다. 그만큼 영상이 쓸모없다고도 할 수 있겠죠. 도움이 되지 않는다. 시청자들에게 오히려 방해가 되고 오히려 손실을 유도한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틀릴 거니까. 그래서 저 영상은 항상 틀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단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주식 세력도 아니고 투자금이 없기 때문에 세력이 될 수가 없죠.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주식 세력의 댓글 알바도 아니고 저는 알바할 이유가 없죠. 왜냐? 저는 굶어 죽어도 청초하게, 청렴하게, 따뜻하게 한 점 부끄럼 없이 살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튜브 때려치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해보고 때려칠 마음 생길 때 때려치겠습니다. 지금은 아직은 아닙니다. 그리고 영상이 건강 문제로 5월 달부터 일주일에 잘해야 한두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영상을 많이 올려달라고 합니다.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만은 개인 사정상 최대치로 하는 것이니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저 폭로, 셀프 폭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